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은 첫 번째 골절 이후 이 차 골절, 삼 차 골절이 발생합니다. 이 차 골절에 대한 인식 부족, 적극적인 관리 방안이 필요합니다. 골다공증성 골절은 한 번 골절을 경험하면 또 다른 골절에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치명적입니다. 한 곳에 골다공증성 골절을 경험한 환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또 다른 골절이 발생할 확률이 팔십육 퍼센트나 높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골절을 경험한 환자의 대부분이 반드시 골다공증과 관련된 치료와 관리를 받아야 한다는 인식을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골다공증성 골절 환자에게 골다공증 치료가 실제로 시행되는 빈도도 육에서 이십팔 퍼센트에 지나지 않아 사회적으로 적극적인 대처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단순히 골다공증 약제 치료만이 최선은 아닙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고령화의 진입과 더불어 노인 의료비 지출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의료계에서는 고령화에 따른 암, 뇌졸중, 심장병, 치매 외에도 골다공증에 의한 골절의 위험성과 의료비 지출에 대하여 그 심각성에 대하여 거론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심각한지 인식하지 못하는 국민들이 대다수입니다. 골다공증은 골절을 유발시킵니다. 오십 대 이상 여성 세 명 중 한 명이 골다공증이므로 이는 고령자에게는 생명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의료비와 삶의 질을 악화시켜 노인들에게는 매우 치명적입니다. 골다공증성 골절은 일단 한번 발발하고 나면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이 차 골절, 삼 차 골절이 동반되고 연속적으로 끝이 보이지 않는 결국 죽음으로 이어지는 노인들, 특히 고령자의 사망 원인이 되기 때문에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 노인들의 직접적인 사망 원인 일 위가 골다공증성 골절이 될 것입니다. 골다공증 예방과 이 차 골절 예방만이 정답입니다. 골다공증성 골절 중에서도 가장 빈도가 많은 것이 바로 골다공증성 척추압박 골절입니다. 골다공증성 척추압박 골절은 일 차 골절 후 치료비가 이에서 삼백만 원에 그치던 것이 이 차 골절이 발생하게 되면 그 치료비도 상당하게 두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오르게 됩니다. 선진 독일은 이십 년 전부터 골다공증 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미니에 교수님이 개발한 스피노메드를 사용하여 일 차 척추 압박 골절 치료와 이 차 골절 예방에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골다공증 진단 즉시 스피노메드의 착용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왜 스피노메드를 미니에 박사님이 역설할까요? 스피노메드가 해결책입니다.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독일은 스피노메드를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의 새로운 치료법이라고 말합니다. 스피노메드는 골다공증성 척추압박골절의 혁신적인 매우 중요한 치료법으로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척추골다공증의 새로운 치료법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연구를 통해 입증된 효과에 기인합니다. 미네소타 대학교 연구 이천십삼. 스피노메드를 사용한 십이 주간의 임상 연구 결과 척추골다공증 환자들의 자세가 평균 십일 퍼센트 개선되었고 근력은 칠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와 같은 근력 증가는 골절 위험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켰습니다. 독일의 연구 이천십오 척추골다공증 환자 백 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스피노메드를 착용한 환자들은 허리 통증이 평균 오십 퍼센트 감소했으며 십이 주 후에는 신체의 균형 감각이 향상되었습니다. 체계적 문헌 고찰 이천십팔 년 메타 분석. 여러 임상 연구를 종합한 메타 분석 결과 스피노메드는 척추 골다공증 환자의 삶의 질을 현저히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자세 개선과 근력 증가 측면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피노메드는 척추 골다공증 환자의 치료와 예방에 효과적인 도구로 평가받고 있으며 독일을 비롯한 여러 국가에서 새로운 치료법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상담 문의 공이 이육구구 삼오삼삼.